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 차 이제 검사를 받으러 가야 돼서요. 제 차는 같은 경우에는 정식으로 구조 변경을 한 게 아니고 이렇게 임의로대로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. 1년에 한번 검사 받을 때 뒤에 실려 있는 짐을 다 빼야 됩니다. 3밴이기 때문에요. 그래서 오늘은 검사를 받으러 가는 과정을 찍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 다 짐을 내려야 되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제가 짐을 싹 뺐거든요. 이 짐은 그냥 하나는 놔둘 생각이고요. 일단 이렇게 해갖고 검사를 한번 받을 건데요. 격벽은 저렇게 닫았습니다. 네, 요렇게 지금 격벽은 닫혀 있고요. 요 상태로 지금 이제 검사를 하러 가겠습니다. 네, 지금 검사소에 와갖고 지금 검사가 끝났거든요. 네, 짐은 다 내리지 않고 좀 어느 정도 적당히 내린 다음에 검사를 했습니다. 다행히 격벽이라든가 그런 건 별 문제 없이 검사가 잘 됐어요. 네, 이제 집에 가서 짐을 원상복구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이제 검사를 받고 다시 주차장에 왔거든요. 이제 다시 원상복귀를 해야 됩니다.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짐이 이만큼이거든요. 이게 다 지금 스타렉스에서 나온 짐입니다. 이 짐들을 다 원상복귀해서 여기다가 이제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. 네, 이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검사를 받고 다시 원상복구를 시켰거든요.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이렇게 복구를 해서 또 이제 차박이나 낚시할 때 이렇게 쓰고, 내년에 또 검사 때는 다시 또 분해 조립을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3밴에다가 이렇게 꾸며서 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